이거는 진짜 실화입니다.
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가 박명수라고요?
북한에서 바다의 왕자 젊은이들 사실 인기 일 등이래, 일 등.
그 당시 때 아니면 지금?
지금, 지금. 이거는 진짜 실화입니다.
게다가 절대 직접 가지 말라는 말까지 들었다는데요. 이유가 충격적입니다. 박명수는 이천 년대 초 바다의 왕자라는 유로댄스 곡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처음엔 모두가 웃었지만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독특한 캐릭터로 방송계를 휩쓸었는데요. 그 노래가 북한에서도 몰래 유통되며 청춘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.
이 노래를 부른 사람은 꽃미남으로 알고 있어서 어. 노래를 부르는 순간 환상이 깨지니까 그냥 얼굴 없는 가수로 있어라.
심지어 북한 청년들은 이 노래 부른 사람은 분명 꽃미남일 것이라고 믿었고, 어느 탈북자는 박명수는 절대 북한에 가지 말라고까지 말했다고 합니다. 직접 얼굴을 보면 상상 속 이미지가 무너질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이었다네요. 박명수 본인도 이 이야기를 듣고 웃음을 참지 못했다고 합니다.
먹히는.
북한에서조차 전설이 된 박명수, 진짜 레전드네요. 바다의 왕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도 인정하시죠?
이거는 진짜 실화입니다.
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가 박명수라고요?
북한에서 바다의 왕자 젊은이들 사실 인기 일 등이래, 일 등.
그 당시 때 아니면 지금?
지금, 지금. 이거는 진짜 실화입니다.
게다가 절대 직접 가지 말라는 말까지 들었다는데요.